안녕하세요. 연주부커넥트 연주부입니다. 어제였죠. 아야네오 넥스트 투 갑자기 티저 영상이 발표가 됐습니다. 소셜과 유튜브 채널, 그 다음에 홈페이지까지 다 업로드가 되면서 어, 상세 스펙까지 나온 건 아닌데 뭐 디자인이나 어떻게 나올 것이다 정도는 어, 유추해 볼 수 있게끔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도드라지게 어, 나오는 그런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제품이 아야네오 넥스트 투고요. 티저 영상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부분들도 좀 있는데 어, 못 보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티저 영상을 틀면서 제가 같이 음성을 넣으면서 프리뷰 형식으로 뒤로 좀 넘겨볼게요. 그래서 아야네오 넥스트 투 티저 영상이 어저께 이렇게 갑자기 올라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이제 포커싱이 멀어지면서 전체적인 디자인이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요 뒤에도 이제 여러 가지 나오겠는데 그냥 쭉 한번 보면서 말씀을 약간 중지하고서 좀 말씀을 이어가자면 어, 요 부분에서 일단 디스플레이 자체는 리전고 투에 팔 점 팔 인치 오엘이디 그리고 가로 액정이 들어갔고 거기에 또 브이알알까지 적용된 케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이 지금 현재 재고 불량 아니면 재고가 모자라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야네오 넥스트 투도 그 디스플레이 때문에 계속 연기를 시키는 게 아닌가라는 유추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자체에 뭔가 그런 부분이 정말 리전고 투에 동일한 오엘이디에 팔 점 팔 인치에 브이알알까지 지원하고 가로 액정이 들어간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장 배터리다. 이렇게 되면 메리트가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생각을 했을 때는 아직 공개가 안 된 부분이 그게 장 자면 여기 트리거는 약간 에메랄드빛, 그다음 반대쪽에는 완전 딥한 그레이 색상의 이제 포커싱으로 나눠졌고, 여기 뒤에도 백 버튼이 네 개, 그다음에 스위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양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좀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약간 알지비처럼 어, 색상이 이렇게 툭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다음 C타입 두 개, 이어폰 단자, 볼륨, 그다음에 전원 버튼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것 같아요. 기존에 있었던 아야네오 쿤의 백 버튼을 좀 가지고 있고, 아야네오 쓰리의 요 트리거 스위치를 탑재를 했고, 아야네오 에어의 트리거 양쪽의 색상이 달랐던 부분을 어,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아야네오 여기에서 잠깐의 약간 알 수 있는 이제 스펙 정도들이 좀 나오는데, 자, 여기 보면은 뭐 customize, top, 뭐 스크린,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아까 말씀드렸던 오엘이디냐 뭐 엘시디냐 이게 더 중요한 거고, 몇 인치냐 요것도 중요한 건데 이따가 그 부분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티엠알 조이스틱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홀 트리거 들어가고요. 어, 조작감에 있어서는 티엠알이 굉장히 비싸기도 하고 엄청 좋습니다. 홀 트리거도 들어가는 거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뭐 D-pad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 아야네오 쿤에서는 그 찝히는 문제가 있습니다. 흔히 막 움직이다 보면은 한쪽으로 눌려가지고 하는 고질적인 약간 종특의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아야네오 쓰리에도 요 패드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똑딱이식으로 바뀌었어요. 기계식으로 똑딱이식으로 바뀌어서 찝히는 문제가 아야네오 쓰리에서 사라졌었거든요. 그리고 조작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게 아마 그대로 들어갔으면은, 어, 예전에 그 아야네오 쿤에 찝히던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AI MAX 플러스 삼구오 지피디 윈 파이브나 이제 원엑스플라이 에이펙스와 또 동일하게 들어가는 부분인데 내장 배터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내장 배터리. 과연 이 부분에서 이제 걱정들을 하는 부분이 발열이 해결이 된 거냐? 지피디 윈 파이브나 원엑스플라이 에이펙스는 외장으로 선택한 부분이 발열, 그리고 배터리에서 감수를 할 수 있는 그 전력의 양, 그 전력이 작으면 작을수록 성능은 더 나올 수도 있는데 약간의 제한이 걸린 것처럼 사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들 외장 배터리로 사용을 하고 그 충전선이나 와트가 높은 거를 연결을 해서 출력을 이제 티디피 백이십 와트까지 올려서 최대 성능을 끌어낼 수 있게끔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아야네오 넥스트 투 같은 경우는 내장 배터리를 탑재를 했다고 처음에 자랑도 했었고 발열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어필을 많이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가 제일 관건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조금 나중에 공개가 되겠지만, 어, 그게 아마 장점이니까 공개를 안 하거나 단점이니까 공개를 아예 끝까지 안 할 겁니다. 옛날에 그 아야네오 일에스 디에스 제가 배터리 분명히 적어가지고 얘네 계속 말 안 하는 거다 이랬었죠. 근데 그게 맞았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처럼 어, 저는 그쪽으로도 생각이 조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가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볼 건데, 자, 다른 사진을 좀 틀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아까 알려드렸던 뭐 디자인적인 부분인데 여기가 이제 trackpad 들어가는 거고, 여기를 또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스틱 구조가 잘 보면은 일반 패드와는 좀 다르게 원래는 요게 조금 더 밑으로 와야 되는데 아마 trackpad 위치 때문에 살짝 위에다 걸치고 요거는 살짝 위로 올리고 D-pad는 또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여기다가 위치를 시킨 것 같거든요. 그리고 뭐 아야네오 구조상은 다 똑같은데 제일 좀 반겨야 하는 부분이 여기가 스피커예요. 아야네오가 스피커를 늘상 전면에 달지를 않아가지고 그렇게 욕을 많이 먹었었거든요. 근데 아야네오 쓰리 같은 경우도 전면은 아닌데 스피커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전면에다가 탑재했다는 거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 엑갈리가 스피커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아야네오 쓰리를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입장에서는 아야네오 쓰리가 거의 엑갈리와 맞먹는 스피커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은 아야네오 쓰리 자체가 국내에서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이 없고 그 실기를 또 보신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차이를 뭐 이렇게 뭐랑 딱 비슷하다라고 알려드리고 싶은데 지금에 와서 조금 느낄 수 있는 거는 엑갈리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스피커의 성능은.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trackpad 자체는 옛날에 아야네오 쿤에 달려있었던 그 trackpad 모듈을 조금 디자인이 다르게 해서 어, 넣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스틱은 티엠알이 들어가고 대각선 구조긴 한데 약간 아래에 있고 약간 이쪽은 바깥에 쪽에 있다. 그리고 액션 버튼도 약간 바깥에 있죠. 그리고 요 위에 요 버튼이 아야네오 쿤에서도 두 개가 있었는데 요거 자체는 옛날에 그 hello라 그래서 안면 인식하는 거 쓰던가 하는 버튼이었고 이쪽은 엑스박스 패드 그 호출하는 거 부분이었거든요. 얘도 만약에 그 엑스박스 전체 화면 모드 익스페리언이 적용이 된다면 아마 요 버튼으로 어, 엑스박스 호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아야스페이스 호출 버튼일 거고 얘는 바탕화면 바로 가기 버튼, 그 다음에 select, start 요렇게 구성이 될 겁니다. 요거는 뭐 다른 구조들은 아야네오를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건데, 자, 여기서 이제 뒤로 보면은 여기 중간에 알지비 형식의 이제 크로마가 또 들어가는데, 보통 아야네오 제품은 본인들의 그 아야네오 로고를 박질 않아요. 디자인을 조금 해치거나 막 약간 그런 부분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로고를 박진 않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렇게 박았다는 거는 어, 요번에 우리는 이런 대표하는 약간 시그니처의 제품을 만들었다 라고 좀 어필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삼구오가 들어가면 뭐 성능적인 부분은 어마어마하게 좋을 거고, 이제 발열을 잘 잡느냐, 어, 요 부분이 정말 중요한 건데, 일단 요 굴곡, 요 굴곡 부분이 있죠? 요것도 약간 아야네오 쿤의 그 굴곡과 좀 비슷해요. 다만 요 백 버튼 자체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여기 잘 보면은 튀어나와 있잖아요. 요게 아마 똑딱이식일 거고 아야네오 쿤에서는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백 버튼이 있어서 좋긴 했는데 조작감이 조금 어, 똑딱하는 그 느낌이 손이 안쪽까지 들어가야 돼가지고 불편했었어요. 근데 얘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구조로 봤을 때에는 사용성에서는 조금 더 많이 어, 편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리전고 투처럼 커스텀을 할 수 있는 버튼이 많아지니까 뭐 강제 종료라든지 뭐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로 활용하는 것도 꽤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디테일한 뭐 디자인 라인도 나왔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기존에 있었던 아야네오 쿤과 그렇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D-pad 부분은 좀 걱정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야네오 쓰리에서는 그게 다 개선된 게 패드로 나왔기 때문에 어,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그런 부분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거다 어, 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색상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어, 요런 부분도 되게 예쁠 거야. 잘 나왔는데 아무래도 변색 부분이 늘상 화이트는 걱정이죠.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툭 하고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손으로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어, 위아래로 잡히는 그 느낌은 꽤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야네오 쿤처럼, 어, 안쪽으로 아예 쏠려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꽤 괜찮아요. 저는 이런 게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리고 영상이었고, 자, 지금부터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예전에 그 아야네오 플립 그 공개를 했을 때 라이브 방송을 했었거든요. 그때 나왔던 요거예요. 요거 아야네오 넥스트 투가 나올 건데 우리는 요거를 만들었어. 그래서 공개하니까 걱정들 하지 말고 기다려. 약간 요런 의미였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 부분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바로 뒤에 쿨링 시스템을 요렇게 해놨대요. 그래서 요렇게 듀얼로 돌아갈 거고, 뭐 히트 싱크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도 우리가 되게 잘 해놨다. 어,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라고 굉장히 아서가 말을 많이 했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피디 윈 파이브 같은 경우도 외장 배터리로 한 이유가 아마 성능의 그 제한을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발열도 발열인데 성능 때문에 그 외장 배터리를 선택하는 것 같은데, 에이펙스 같은 경우도 그렇죠. 외장 배터리로 빼고 거기서 일반형이 있고 리퀴드 방식의 액체 냉각 시스템으로 이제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할 수가 있었는데, 그것도 외장으로 선택한 이유가 최대 티디피를 이제 백이십 와트까지 끌어올려서 최대 성능을 사용할 수 있게끔 제한을 풀어주는 역할이었거든요. 그래서 배터리를 달아서 나온다 그러면 발열 문제도 있을 것이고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소진이 될 거라서 아무리 뭐 지금 나와 있는 뭐 팔십 와트씨의 뭐 엑갈리나 뭐 리정고 투처럼 배터리가 크다고 하더라도 그 소모되는 부분이 아마 사십에서 사십오 와트 정도까지가 제한의 그 티디피 전력이 걸리지 않을까 싶고, 그만큼 소진되는 배터리 양이 어, 꽤 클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아무리 많아봐야 뭐 한 시간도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티디피를 많이 올리게 되면. 그랬을 때 그 부분이 과연 다른 제품들처럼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 썼을 때 백이십 와트의 제한을 풀어주느냐, 그 다음에 발열이 저걸로 해소가 되느냐, 요것도 약간 공기순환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빨아들이고 뱉어내는 형식이기 때문에 뭐 소음 문제나 뭐 그런 부분들이 또 어떻게 해소될지 그런 거에 조금 저는 포커싱을 잡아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공개가 되면은 제가 또 남겨드릴 텐데, 자, 디스플레이 관련된 부분들도 여기에 나와서고 조금 true color, 뭐 커스터마이징 어쩌고저쩌고 그랬는데, 제 생각인데 아야네오 쓰리가 선택할 수 있게끔 나왔거든요. 그 디스플레이가. 그때도 customize display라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오엘이디에 브이알알이 없는 제품을 갈 거냐, 아니면 엘시디 아이피에스인데 브이알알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로 갈 거냐, 선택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선택을 해서 구매할 수 있었단 말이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오엘이디 모델이거든요. 브이알알은 안 되더라도 굉장히 좋은 에이치디알까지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중고 장터에 <laughs> 올려놨거든요. 요 제품들을 이제 사야 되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아무튼 뭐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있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오엘이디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 그다음 뭐 디테일한 뭐 트리거 부분 이런 건데, 아마 분해 방식은 조금 더 쉬워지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아야네오 제품이 분해가 늘상 막 요란하고 무조건 좀 파손이 되는 부분들도 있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아까 요 요거를 봤을 때는, 요 디자인을 봤을 때는 요게 그냥 나사 여기 두 개, 위에 세 개, 위에 두 개, 아마 밑에도 또 한 뭐 두 개, 세 개가 있겠죠. 그래서 해서 그냥 드러내는 형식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제가 어차피 구매할 거니까 갖고 오는 대로 제가 또 보여드리고, 에스에스디 교체가 혹시나 또 필요하면 해야 되니까 그 부분도 분해 영상까지 올릴 수 있다면 올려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런 얘기도 좀 있어요. 옛날에 아야네오 쿤 같은 경우는 그 엘티이 모듈이라고 그래가지고 따로 그 와이파이나 이런 거 안 쓰더라도 외부에서 인터넷이나 이런 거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그 모듈을 따로 판매하거나 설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얘가 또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습니다. 너무 비싸게 팔아가지고 저는 안 사서 따로 했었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했을 때는 어, 어떻게 나올까? 아마 가격은 굉장히 높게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어저께 올려드렸던 그 지피디 윈 맥스 쓰리 이제 소식이랑 또 AI MAX+ 삼백팔십팔 그 칩셋 새로 나오는 거 가성비가 좀 좋게 나올 거다 했는데, 여기서는 이미 그냥 삼구오로 나올 거다라고 딱 얘기를 해버렸던 부분이라서 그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팔공육공 에스 스펙의 그래픽카드가 달린 부분으로 나올 거고, 뭐 요런 나머지들은 공개가 아직 안 된 거예요. 근데 나머지들은 다 공개가 됐죠. 지피디 윈 파이브나 에이펙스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쿨링이 듀얼 팬이고 에어 쿨링이다. 이제 그런 부분들. 배터리는 요렇게 나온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하이 뭐 이런 팩인 알겠는데, 그래서 뭔데 몇 와트인데 이런 얘기들을 하고 싶은데 어, 언제 공개가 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뭐 사이즈나 이런 거는 나오는데, 그리고 이게 이제 몇 인치로 나올 것이냐도 중요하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로 팔 인치대로 나온다 그러면 아, 저는 무조건 환영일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그 출시한 지투 익스트림이나 에이치엑스 삼칠공보다는 얘 삼구오 그냥 이십 와트부터도 프레임이 막 백 단위, 백이십 단위 막 이렇게 올라가는 수준이라서 사실 뭐 백이십 와트까지 쓰는 경우는 사실 많이 없을 거고, 사십에서 사십오 와트까지도 제한이 걸려서 내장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 이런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어, 오히려 더 낫다라는 생각도 사실 듭니다. 유엠피씨로서의 그 휴대성까지 생각을 하는 부분을 그대로 옮겨서 만든 거니까 어, 그렇게 되면은 꽤 괜찮은 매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어, 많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일단은 나온 거대로, 그 다음에 제가 유추하는 부분들까지 생각을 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 가지 선택을 또 기다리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 저는 일단 요거 두 개 다 예약을 해놨고, 그 다음에 얘도 지금 얘기를 해놨어요. 아야네오 본사에다가 얘기를 해놨습니다. 넥스트 투 나오면은 초기 물량 정식 나올 때 내가 바로 살 테니까 어, 가격 나오면 빨리 연락 좀 줘 라고 해놨으니까 그 부분들도 해서 갖고 오는 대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요 세 녀석 같이 좀 비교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것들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요 녀석에 대한 정보 외에도 더 좋은 것들이 있으면 제가 안내드릴 수 있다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